이번 시간에는 호르몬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학습 주제는 호르몬의 특징, 자, 그리고 호르몬의 종류와 기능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호르몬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호르몬은 어떤 세포나 기관으로 신호를 전달하는 물질, 얘를 우리는 호르몬이다 라고 얘기를 한답니다. 자, 그럼 이런 호르몬은 어떤 역할을 하냐? 바로 내 몸속에 무엇을? 항상성을 조절하는 역할을 한답니다. 자, 그러면 항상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항상성은 내 몸속 상태를 항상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하는 성질, 얘를 우리는 항상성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내 몸속에서 항상 일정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자, 크게 세 가지가 있답니다. 첫째, 체온이 일정해야 돼요. 체온 같은 경우에는 약 37도 이 정도로 일정해야 되겠지요. 자, 두 번째, 혈당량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혈당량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혈당량은 혈액 속에 당, 포도당이 얼마만큼 들어있느냐라고 하는 게 혈당량인데, 내 몸속에는 혈당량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어야 돼요. 자, 세 번째, 수분량도 일정하게 유지가 되어야 되는데 내 몸의 약 70%가 물이에요. 그리고 이 물은 약간 짭짤한 소금물인데 약 0.9%의 소금물이라고 하거든요. 이 체액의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수분량도 항상 일정하게 유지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런 것을 조절하는 것이 바로 누구다? 호르몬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호르몬은 어디에서 만들어지냐? 바로 호르몬이 만들어지는 장소를 뭐라고 한다? 내분비샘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럼 내 몸속에 있는 내분비샘은 몇 군데가 있는데, 자, 대표적으로 갑상샘, 목에 있는 갑상샘, 자, 뇌 속에 있는 뇌하수체, 그리고 신장 위쪽에 있는 부신, 자, 그리고 이거 우리가 호흡기관 할 때 소화 과정 할 때 배웠던 이자, 그리고 남자의 생식기 정소, 여자의 생식기 난소, 이런 것들이 호르몬이 만들어지는 장소, 즉 내분비샘이 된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내분비샘에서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 이 호르몬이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 호르몬은 혈액을 통해서 이동을 한답니다. 자, 그럼 혈액을 통해서 쭉 이동을 하다가 호르몬이 작용해야 되는 장소가 있어요. 자, 요것을 우리 뭐라고 하냐? 표적세포 또는 표적기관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표적세포라고 하는 것은 뭐냐? 호르몬이 작용하는 세포, 얘를 우리는 표적세포라고 해요. 우리가 흔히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목표물을 뜻하잖아요. 그럼 호르몬이 목표로 가는 곳, 얘를 우리는 표적세포다라고 하고, 호르몬이 작용하는 기관을 표적기관이다라고 얘기를 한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얘기했던 세 가지 내용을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내분비샘에서 호르몬을 만들면 이 호르몬은 혈관 안에 있는 혈액을 통해 쭉 이동을 하다가 어디에 가서 표적기관에 가서 작용을 한다. 이게 바로 호르몬의 특징이랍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호르몬의 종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좀 전에 호르몬은 어떤 역할을 한다? 항상성을 조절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그 첫 번째, 체온을 조절할 때 작용하는 호르몬이 있답니다. 그거는 바로 누구? 네, 티록신이 된답니다. 자, 그러면 이 티록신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볼 건데요. 티록신은 어디에서 분비가 된다? 갑상샘에서 분비가 됩니다. 그럼 갑상샘이 티록신을 분비하는 내분비샘이에요. 그럼 이런 티록신은 어떤 역할을 하냐? 바로 세포호흡을 촉진시킨답니다. 그럼 여기에서 세포호흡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호흡 과정 할 때 포도당과 산소를 이용을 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그 세포호흡을 말해요. 그럼 세포호흡이 촉진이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 열에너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시킬 수가 있답니다. 자, 그러면 이런 티록신은 어디에 가서 작용을 해야 될까요? 세포호흡이 일어나는 장소에 가서 작용을 해야 되겠지요. 그럼 세포호흡이 일어나는 장소는 모든 세포가 된답니다. 다음은 티록신은 모든 세포에 가서 세포호흡이 촉진시킬 수 있도록 신호를 전달을 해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두 번째 일정해야 되는 것은 뭐가 있냐면 혈당량이 있어요. 그럼 이 혈당량을 조절하는 호르몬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우리는 한 가지만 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인슐린이 있거든요. 자, 요거는 우리가 흔히 들어본 호르몬이니까 꼭 기억을 한번 해두도록 하세요. 자, 인슐린을 분비하는 장소는 어디야? 바로 이자입니다. 즉 내분비샘은 이자입니다. 그럼 이 인슐린은 어떤 역할을 한다? 혈당량을 낮춰라 라고 하는 신호를 전달한답니다. 그럼 혈당량을 낮추는 그 작용을 한 장소가 어디냐면 간인데, 간에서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간에서는 이것을 요것으로 만들어요. 자, 얘는 우리가 뭐냐면 포도당이랍니다. 포도당은 단당류로서 하나하나 알갱이로 되어 있지요. 네, 이것을 우리가 하나하나 쭉 연결을 해가지고 다당류 형태, 즉 글리코젠 형태로 만드는데, 요렇게 만들어라 라고 하는 신호를 전달하는 것이 바로 누구다? 인슐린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런 역할을 하는 장소는 어디예요? 바로 어디다? 간이라는 거예요. 간에서 포도당을 글리코젠으로 합성, 즉 만든답니다. 그러면 포도당이 없어지니까, 포도당이 글리코젠으로 변해버리니까 혈액 중에는 포도당의 농도가 줄어들게 되겠지요.
자, 세 번째 일정해야 되는 것은 뭐가 있냐면 수분량이랍니다. 자, 체액의 농도를 나름 일정하게 맞춰야 되는데 이때 작용하는 호르몬의 이름은 항이뇨 호르몬이에요. 자, 이름이 어렵지요. 항이뇨 호르몬. 여기에서 뇨라고 하는 것은 오줌뇨랍니다. 자, 그러면 항이뇨 호르몬이 분비되는 장소는 어디냐면 뇌하수체예요. 그럼 뇌하수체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있냐면 우리 간내 근처에 뇌 속에 있답니다. 그러면 이 항이뇨 호르몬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 바로 물의 재흡수를 촉진해요. 그럼 여기에서 재흡수 많이 들어봤는데 오줌의 생성 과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었잖아요. 여과, 재흡수, 분비, 거기에서의 재흡수를 말합니다. 근데 특히 누구의 재흡수를 촉진한다? 물의 재흡수를 촉진하는 역할을 한답니다. 자, 그러면 언제 물의 재흡수를 촉진하라라고 신호를 내릴까요? 바로 내가 엄청 짜게 먹었을 때, 내가 짜게 먹을 경우에는 내 체액의 농도가 쭉 증가하기 때문에 물의 재흡수를 촉진시켜가지고 조금 희석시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항이뇨 호르몬이 작용하는 표적기관은 어디일까요? 바로 물의 재흡수를 촉진시키는 장소, 바로 어디? 예, 콩팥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상 지금까지 호르몬에 대해서 쭉 공부를 했는데.